달고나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선을 따라 달고나를 자르세요. 근데 달고나 어떻게 자르는데? 잠깐만. 아, 이렇게? 쉬운데?
안녕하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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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아, 그건 아니지, 그건 아니지. 비키라고, 이 미친 새끼야! 유튜브 트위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, 주니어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오징어 게임! 우리는 깐부잖아. 오징어 게임이라는 지금 현재 가장 유명한 드라마죠. 그 드라마를 패러디한 그런 게임이고요. 전화를 하면 되는 거죠? 오, 왔어, 왔어, 왔어! 차 왔어!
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
<laughs> 와, 대박!
시작합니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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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! <laughs> 미친. 와! 야, 이거 진짜 죽어! Oh, shit! Oh, shit! 야, 시간이 얼마 없는데? 빨리 가야 돼!
뭐요?
와, 죽었어! <laughs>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재밌다. 이번엔 내가 1바야. 멈춰. 쟤 뭐야? 쟤 왜 계속 다 미친놈 아니야? 넘어가! <laughs> 야, 표정 봐. 아주 매우 행복하다는 표정. 이거 하고 싶다, 이거. 이거 coming soon 아직 안 왔어. 오케이, 가보자. 아, 로블록스 처음이라 뭐가 뭔지 몰라서. 아, 여기 통과해야 돼? 언제 오징어 게임 드라마에 이런 게 있었어? 아니, 이거를 통과 못하는 게 말이 되나? 이건 말이 안 되지. 아, 사방에서 온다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모형 통과하기는 주변을 잘 봐야 돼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드디어다. <laughs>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야, 아니 저거 통과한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진짜 한국인들하고 뭐 일본인들하고 중국인들 뭐 되게 많다. 그냥 애들 따라가자. 일단 뭘 모르니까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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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상금은 내 거야! 제발!
이건 뭐야? 와, 여기로 올라가야 돼? 와, 미친! 야, 이거는! 아! <laughs> 달고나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선을 따라 달고나를 자르세요. 근데 달고나 어떻게 자르는데? 잠깐만. 아, 이렇게? 쉬운데?
안녕하세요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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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그건 아니지, 그건 아니지. 비키라고, 이 미친 새끼야! 아니, 미친 새끼 아니야! 야, 저거 빨리 해야 되겠다. 아, 역시 오징어 게임 무서운 게임이야. 돌아갈 자리가 없어요. 10,000원만 빌려주세요. 달고나 게임. 진짜 제발. 가자, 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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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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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당할 수 없지. 바로 가려버려. <laughs> 안 보이지? 어? 어서 와, 오징어 게임에. 이건 뭐야? 잠깐만, 야, 얘들 올라가는 거 보니까, 야, 이거 그거다. 그 제발 그만해, 그거다. 저기 그거. 다 올라갔어. 지금쯤 이분들 다 똑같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성대모사 하고 있을 거예요. 제발 그만해. 나 너무 무서워. 이러다 다 죽어. 오오오오. 오야, 진짜 진짜 안 보여. 진짜 안 보여. 버텨. 밑에 누구 있어. 밑에 누구 있어. 버텨. 3, 2, 1, 땡. 제발 그만해. 야, 이거 줄다리기야, 줄다리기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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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이게 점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무도 다음 강화유리 안 밟아. <laughs> 그렇지, 왼쪽 두 개, 오른쪽. 오! 아, 쟤 지금 앞에 막고 있는데. 야! 나이스. 왔어, 왔어! 나 왔어, 나 왔어, 왔어, 왔어. 구슬놀이, 구슬놀이. 이 게임은 구슬이 짝수 또는 홀수인지 추측하는 게임입니다. 잘못 맞히면 두 개의 구슬을 잃게 됩니다. 맞히면 구슬 하나 얻습니다. 짝수! 나이스! 홀수! 나이스! <laughs> 홀수 한 번 더. 오, 대박이야, 얘들아, 얘들아, 대박이야. 짝수. 야, 미쳤어. 야, 왜 그래, 왜 그래? 야, 다 맞췄는데? 쟤 왜 남아있는 거야? 아, 최후의 1등 안 가려요? 어쨌든 이렇게 오늘 오징어 게임 재밌게 즐겼습니다. 너무 알찬 시간이었어요.